낮은 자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본체 예수님을 정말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한 해를 정리하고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는 이때 다시 한번 복음 앞으로 가장 낮은 곳으로 오신 예수님의 그 마음을 따라 세워져 가는 교회를 세워가는 우리 성전, 성전들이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기 원합니다. 이 시간 말씀 가운데 성령의 역사를 기대하며 하나님의 능력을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수요 예배 나오신 성도님들에게 주님의 은혜가 임하길 기대합니다. 성탄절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옆에 분하고 인사할까요? 메리 크리스마스. 예수님의 평화가 넘치시, 넘치시기 바랍니다. 순간 전라도 사투리가 나올 뻔했습니다. 예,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공사 중입니다. 옆에 분 보세요. 공사 중이에요. 저 사람 왜 그럴까 저럴까 생각하기 전에 우리 모두는 공사 중입니다. 하나님이 태초에 예정하셨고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때가 되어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단 하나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가 있습니다. 예배자로 서는 것입니다. 또 하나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절대적으로 순종하고 헌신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아직도 공사 중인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성령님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날마다 날마다 새롭게 하여 주십니다. 그분을 믿습니까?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시고 내 안에 계십니다. 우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육 절 말씀에 나옵니다. 그리스도의 날까지 반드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날까지 하나님의 계획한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경륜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요, 빌립보서 일 장 칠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을 향해서 어떻게 그렇게 사랑할 수밖에 없는지, 감옥 안에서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있는지 고백하는 부분입니다. 이 기도는 단순히 안부 인사가 아닙니다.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 갖추어야 될 영적인 필수 요소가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의 교과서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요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아멘. 여기서 보니까 두 가지 말씀을 하고 있어요. 마땅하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 마땅한 것은 영적으로 당연히 그렇게 할 수밖에 없다라는 말입니다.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것은 첫 번째, 내 마음에 있으며, 두 번째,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마음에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죠. 이게 무슨 말일까요? 단순히 떠올린다라는 것을 뛰어넘어서 내 마음속에 새긴다라는 뜻입니다. 옆에 분 마음에 새겼습니까? 여러분 이름이 영적인 지도자 마음에 새겨 있을까요? 바울에게 빌립보 교인들은 그렇게 마음에 품은 영적인 자녀들이었습니다. 매를 맞을 때에도, 굶주릴 때에도, 사형 선고 있는 지금 감옥 안에서도 늘 마음으로 함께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아름다운 관계가 이루어질 수 있었던 것은 아까 읽었던 말씀처럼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걸 헬라어로 보니까요, 동업자, 파트너, 운명 공동체라고 말하고 있더라고요. 바울이 말합니다. 나의 매임과 복음의 변명함과 확정함에 나와 함께 은혜에 동참한 사람들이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울은 로마 법정에 있습니다. 재판장에 있습니다. 세상의 눈으로 볼 때는 죄수죠. 그렇죠? 죄를 지어서 갇힌 것이 아닙니다. 복음 때문에 갇힌 것입니다. 그가 감옥에 들어간 것은 복음을 변명하고 변호하고 확증하고 입증하는 싸움입니다. 바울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기독교 복음 전체가 시험대 위에 올라가 있습니다. 영적인 전쟁이죠. 결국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 감옥에서 복음을 전했던 빌립보서 말씀을 보니까 시위대, 그들은 엘리트 계급입니다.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자 그들 고위층의 복음이 전해졌고 결국 로마를 복음으로 정벌해버립니다. 빌립보 교인들은 바울이 감옥에 갔다고 해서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에바브로디도를 통해서 옥바라지를 했고 기도로 후원했고 물질로 후원했고 똑같은 위험을 감수했습니다. 그들은 바울과 함께 영적인 피고 속에 같이 있었습니다. 바울은 이것을 은혜라고 말합니다. 보통 은혜라고 말하면 잘되고 편하고 즐거운 것이 은혜라고 생각하죠. 빌립보서 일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 절 말씀에 보니까 복음에 합당한 삶은 믿음에 합당한 삶입니다. 믿음을, 믿음의 특권을 누리는 것입니다. 기쁨을 누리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그렇게 되길 원합니다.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기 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십자가의 길은 분명히 고난의 길입니다. 동시에 은혜의 길입니다. 우리가 그 길을 걸어가기 원합니다. 복음을 위해 고난받는 자리, 교회의 지도자가 어려움을 당할 때 멀찍이 서서 구경꾼으로 있는 것이 아니라 같이 비를 맞고 짐을 나누어 지는 것, 이것이 진, 진짜 은혜의 사랑입니다. 진짜 은혜의 파트너죠. 저는 여러분에게 질문하겠습니다. 여러분은 동역자입니까? 아니면 은혜의 파트너입니까? 아니면 구경꾼입니까? 성도들에게 가장 큰 기쁨은 헌신하고 순종하고 믿음의 동역자가 되는 것이 가장 큰 기쁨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되길 원합니다. 믿음의 동역자가 되길 원합니다. 팔 절 말씀 읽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아멘. 바울은 자신의 마음을 증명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내 증인이라고 하나님을 불러드립니다. 만유를 창조하신 그분. 여기서 또 중요한 단어가 나옵니다. 심장입니다. 심장. 원어로는 내장이라고 표현하죠. 창자간 폐, 복부 전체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 고대인들은 이 인간의 가장 깊은 감정이 여기 복부에서, 내장에서, 심장에서 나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말도 있죠. 애가 탄다, 애간장이 녹는다라는 표현이 있죠. 애절절한 간절한 사랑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내 심장으로 표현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도 인간입니다. 조건적입니다. 계산을 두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바울 안에 계신 예수님이 빌립보 성도들을 사랑하고 계시기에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빌어 예수님의 심장으로 그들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실제로 십자가에 돌아가셨습니다. 창에 찔려서 물과 피를 다 쏟으셨습니다. 배신한 제자들을 끝까지 품으시고 사랑으로 용서하셨습니다. 이 바울의 혈관 속에는 예수의 피가 흐릅니다. 이 바울의 가슴 속에는 예수님의 심장이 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 나온 것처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라는 말씀이 떠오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셨습니까? 오늘날 교회 안에는요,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 부류가 있습니다. 성격도 다릅니다. 기질도 다릅니다. 환경도 다릅니다. 그리고 세대 차이도 납니다. 생각하는 방식도 전혀 다릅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 보이지 않는 벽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사람이 모이는 것은 다 있습니다. 나와 비슷한 사람끼리 모이려고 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벽을 에베소서 이 장 후반절에 보면, 이 장 십일 절부터 말씀을 보면 예수님의 십자가의 능력으로 이 모든 것을 무너뜨렸습니다. 이 예수님의 사랑이 무너지지 않을 것 같은 견고한 지도 무너뜨렸습니다. 여리고성 같은 마음의 벽을 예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무너뜨렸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우리의 견고한 진을 다시 쌓고 있습니까? 여리고성을 다시 쌓으면 저주가 임한다고 했는데 우리는 우리의 마음속에 견고한 진을 다시 쌓고요, 사람들끼리 다시 쌓아서 우리끼리 우리끼리 왜 하고 있습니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실제적인 기도를 해야 됩니다. 예수님의 피로 내 마음을 덮어주십시오. 성령님, 제 마음에 오셔서 나를 다스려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나에게 임하여 주십시오. 교회 안에 보이지 않는 벽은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라는 기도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예수님만을 사랑하는 교회, 그 안에서 하나 되는 교회가 되길 소망합니다. 구 절부터는 바울이 빌립보 성도를 위해 드리는 구체적인 기도가 나옵니다. 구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아멘. 너희 사랑이 점점 풍성하기 원한다라고 기도합니다. 여기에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풍성해지는 사랑이라고 표현하고 있죠. 지식이 없는 사랑은 어떻게 될까요? 맹목적이고 위험합니다. 반대로 사랑 없는 지식은 어떻게 될까요? 차갑고 교만합니다. 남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남을 비난하고 비판하고 율법주의가 되어서 완전히 무너뜨려 버립니다. 사단의 도구가 되죠. 그러나 바울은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사랑이 풍성해지기를 기도합니다. 로마 고린도전서 팔 장 일 절의 말씀에 보니까 거기에 보면 우상 제물을 먹는 문제가 나옵니다. 거기에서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사랑은 덕을 세웁니다. 지식은 교만하게 됩니다. 여기서 인간적인 사랑이 아니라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지식은 더 깊이 예수님을 사랑하게 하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더 깊은 지식으로 나아가게 합니다. 바울이 말하는 지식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아는 참된 지식, 진리에 대한 깊은 이해, 말씀에 대한 이해입니다. 그리고 나오는 것이 총명입니다. 여기서 총명은 지각, 통찰력, 영적인 감각입니다. 상황을 파악하고 진리를 실제 삶에 적용하는 능력입니다. 성, 성령의 능력이죠. 성령의 권세죠. 그러므로 사랑은 하나님의 참된 진리 안에 있을 때 비로소 진정한 사랑이 됩니다. 여러분의 사랑이 단순한 감정에 치우치지 않고 말씀의 지식 위에서 성령께서 주시는 영적인 통찰력을 가지고 이 모든 것 가운데서 성령의 강력한 역사로 풍성해지길 기대합니다. 그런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임하길 원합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들이 나타나기 원합니다. 사랑과 지식과 총명으로 풍성해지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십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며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첫 번째 열매, 열매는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게 된다. 두 번째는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분별하다는 뜻이 무엇일까요? 금속을 재련할 때 약품이나 열로 합니다. 진짜 순금인지 아닌지 시험하는 것이 분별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는 분별이 필요합니다. 정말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마지막 때 가까울수록 사탄은 역사합니다. 강하게 역사합니다. 한 사람이라도, 한 사람이라도 복음을 듣지 못하게, 한 사람이라도, 한 사람이라도 기도하지 못하게, 한 사람이라도, 한 사람이라도 교회 안에 충성봉사하지 못하게, 한 사람이라도 성령 충만함을 누리지 못하게, 한 사람이라도 지상명령을 감당하지 못하게, 한 사람이라도 제대로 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지 못하게, 우리가 알지 못하는 많은 공격을 통해서 우리를 무너뜨립니다. 우린 철저하게 분별해야 됩니다. 진리 위에 선 사람. 하나님이